Hello everyone, I'm your English teacher 박미경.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 박미경입니다. 오늘 벌써 여섯 번째 주제로 함께 수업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1과 나눠드린 그 교재를 같이 이용해서 수업을 했다면 오늘은 단어를 공부할 거기 때문에 특별히 종이가 필요하진 않지만요. 여러분이 함께 사용하고 계시는 밴드에 그 단어장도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 같이 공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 번 노트에다가 옮겨 적어 보시고 이번에는 꼭 암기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어 1과에서 총 30개 중에 오늘은 15개 함께 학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복습해 볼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던 내용 두 번째 교재 20쪽 참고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래 시제를 위해 사용되는 조동사는 이라고 돼 있어요. 동사는 동사인데 도와준다고 해서 조동사예요. 즉 동사 앞에 위치할 거고 이 조동사가 있으면 어떤 걸요? 미래를 나타낸대요. 누구죠? 맞습니다. will이에요. 여기 있는 애들 모두 조동사의 어떤 뜻인지 살펴보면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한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앞으로 미래에 내가 뭘 할 거다 라고 말할 때 will 꼭 있어야 되고요. 마지막 must는 반드시 꼭 무언가를 해야 한다 예요. 지금 공통적인 점을 보시면 이 조동사들은 이 조동사 혼자만 완벽하게 사용할 수가 없어요. I can 하면 나는 할 수 있다 하잖아요. 거기에 뭘 할 수 있는지 반드시 뒤에는 동사 원형이랑 같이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잘 아는 동사 노래하다, sing이요. 합쳐서 얘기해보면 I can sing 하면 나는 노래할 수 있다. You, 너는 should sing, 넌 노래해야 한다. You will sing, 넌 노래할 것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할 일은 이 will로 나타낸다 라고 했습니다. must는요, 반드시 꼭 해야 하는 요즘 같은 시기에 여러분 마스크 꼭 껴야 되잖아요. 반드시 꼭 껴야 되는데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긴 있죠. 반드시 꼭 뭐뭐 해야 한다 했을 때는 must를 쓰는 거예요. 마스크를 꼭 껴야 한다 한번 적어보면 당신은 you must 반드시 꼭 해야 되죠. 그리고 마스크를 끼는 거, 낀다라는 동사는 따로 없어요. 여러분 몸에 착용하는 건 모두 입다라는 동사 wear 사용하시면 돼요. You must wear mask. Wear a mask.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복습하고 싶었던 건 요 will이에요, 여러분. will, 뭐뭐 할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는 말. 다음 문제요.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끼치는 시제는 무엇일까요? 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 수직선을 제가 하나 그려보고 여기 한 점이 지금 오늘이라고 해봐요. 여러분 어디에 사시는지 사시는 곳 다 다르죠? 저는 별내에 사는데 나는 별내에 산다. 산다 라고 하는 거 뭐가 있어야 산다고요? I가 있어야 살지. 그래서 I를 <laughs> 넣어야죠. 산다, live 있죠? 요거 같이 해주면 I live in 별내. 난 지금 살아요. 그런데 만약에요. 저는 울산에 살았었거든요. 울산에 과거에 어떤 시점에 살았었어요. 과거에 살았다. 그러면 뭐였어요? lived. 살았다. 뒤에 ed만 붙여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건 과거에 끝난 일이에요. 더 이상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근데 오늘 지금 물어보는 건 과거에 시작되긴 했는데 현재까지 영향을 끼쳐야 된대요. 그러면 과거에도 살았고 여긴 아니다. 그죠? 제가 울산에 살았으니까 별내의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건 상관없어요. 오늘 끝나도 되고 계속 이어져도 돼요. 이건 현재에 영향을 끼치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런 일을 설명하고 싶을 때 어떤 시제를 사용해야 하냐 이거죠. 여러분. 그때는 현재는 현재만, 지금 오늘만 산다. 이렇게 live 이렇게 하라 그랬죠? 과거는요? 과거는 살았다. ed 붙여서 이미 끝난 거였어요. 그럼 과거에 시작됐지만 현재까지 영향을 주니까 현재 완료일까요? 과거 완료일까요? 맞아요. 정답은 3번. 현재까지 영향을 주니까 현재 완료 시제라고 합니다. 어떻게 사용했었냐면 have에다가 동사의 과거분사형 적어줘라 했어요. 과거분사형이 뭐냐고요? live 같은 경우는 과거형에 ed를 달았잖아요. e가 있으니까 d만 달았죠? 그럼 얘가 과거분사형이에요. 모양을 말하는 거니까 뒤에 ed를 붙여주시던지 아니면 표를 보시던지 하시면 돼요. 자, 그럼 현재 완료까지 복습을 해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건 얘였어요. 누구요? 미래 완료. 미래 완료 시제란 무엇일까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 말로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은 지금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제가 들리는 것만 같아요. 맞아요. 어떤 거냐면 어떤 시점에서 시작됐는지는 상관없어요. 과거에 시작돼도 되고 지금 시작했어도 되고 앞으로 시작될 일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어떠한 일이요.
미래의 어느 시점에까지 영향을 주는 거예요. 아까랑 비교해 볼까요? 아까는 현재까지 영향을 주니까 현재 완료였어요. 근데 미래 완료라면서요. 그래서 현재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미래의 한 시점, 뭐 10분 뒤 아니면 10년 후 상관없어요. 어떠한 시점에 딱 다다랐는데 아직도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날 딱 마친 거예요. 그런 시제를 나타내고 싶을 때 미래 완료라고 해요. 조금 헷갈리는데요 하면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뭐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2년 전에 학교에 와가지고 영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근데 앞으로도 할 거예요. 10년 뒤에도 나는 영어 공부를 하고 있을 것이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으로부터 10년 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라 미래의 어떤 한 시점에도 나는 여전히 공부를 하고 있죠. 과거에 시작됐는데 지금까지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미래까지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런 시제를 미래 완료라고 한다고요. 그거는 바로 앞에서 배웠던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와 현재 완료 시제를 합치기만 하면 돼요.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가 누구였죠? 맞아요. will이었습니다. 그러면 완료를 나타내는 시제는요. have가 꼭 있어야 되고 어떤 일인지에 따라서 그 동사의 과거 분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will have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도 10년 뒤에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을 거면 I, 나는 will have 까지는 써주라고요. will은 미래고 요거 have랑 과거 분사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계속되는 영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동사는 공부할 것이다 였으니까 공부하다의 과거 분사, study의 과거 분사는 ed 붙이면 되거든요. 근데 y를 i로 고치고 ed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I will have studied English. 영어를 공부할 것이다, 미래에도. 근데 어떤 시점을 얘기해 줘야 되겠죠? 뭐 in 10 years, 10년 뒤에도. In 10 years. 10년 뒤에도. 이런 문장을 나타낼 때 여러분 요 세 가지 단어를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 어떤 시점에서 시작되는지는 중요치 않고요. 미래까지 영향을 주는 시제는 무엇이다? 미래 완료이다 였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1과의 모든 내용이었는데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첫 번째 강의부터 돌아가서 다시 들어보기를 권장드릴게요. 지금 복습 주간이니까 여러분 대화도 많이 배웠고 문법도 배웠고 단어, 숙어도 많이 배웠거든요. 그런 것들 복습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1과에서 나왔는데 꼭 알고 지나가야 되겠다 했던 그런 단어들 30개 중에 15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1과 단어 외우기 1번에서 15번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 읽어볼게요. Timetable, timetable. 여러분 발음 기호는 이렇게 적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세요. 첫 번째 단어 무슨 테이블? Timetable, timetable. 이거는 아마 외우기 쉬울 거예요. 여러분 지금 보니까 school timetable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예로 들어놓은 걸 보시면 Monday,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에 어떤 거 공부하냐 그거를 순서대로 표로 놔뒀다고 해서 timetable이에요. 여러분 테이블이 표라 그랬죠? 그렇게 외워주세요. 시간을 나타낸 표니까 시간표 timetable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요. Decide, decide입니다. Decide. 사이가 여러분 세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Decide, decide. 뭐 하다? 결정하다 라는 단어예요. 이 사람 보세요. 왼쪽 갈지 오른쪽 갈지 몰라서 결정 못하고 있죠? 이럴 때 결정하다 라는 동사 필요하네요. Decide. 다음입니다. 어떤 동사 같아요? 맞아요. 이거는 숙어네요. Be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In을 세게 읽어주세요 라고 돼 있네요. 비동사 be interested, rested in. Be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오케이. 뭐뭐에 관심이 있다. 이 친구는요. I'm interested in soccer. 축구에 관심이 있어요. 이 친구는요. I'm interested in science. 그런데 어떤 science인지는 universe science, 우주과학에 대해서 관심 있을까요? 이 친구는요. 그녀는 she is interested in writing, 글쓰기에 관심 있네요. 그런 거. 이 친구는요. 그림에 관심 있죠? She is interested in drawing, painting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지금 이제 남자애는 he is, 여자애는 she is, 나는 I am 다 달라요. 그래서 여기 있는 비동사는 am, is, are 중에 한 가지를 사용해서 그 사람에 따라서 뭐에 관심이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되는 단어가 두 번째 be interested in 이었습니다. 세 번째 단어 이거 우리 많이 했죠? 맞아요. 여기 또 마찬가지로 G를 두 번 읽어주는 걸로 우리는 할게요. Suggest, suggest.
I suggest. 내가 제안하죠. 이 여자가 뭐라고 제안해요? She suggests. 아, 이 책 좀 읽어봐 라고 제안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You should read this book 할 때 should는 빼도 되니까 she suggests that you should read this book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제안하다 였습니다. Suggest 말고 suggest. 우리 그리고 그것도 했었죠. 뭘 제안한다고 했었냐면 그 뭐 이거 외울 때 이가 썩지 않는 음식 뭐 이렇게 <laughs> 여러분 단어 그렇게 외워주세요. 좋은 아이디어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 다음 weekly schedule, weekly schedule입니다. 여러분 WU고요. E가 두 개니까 E, K는 크 한 번만, 그 다음에 L은 리을 두 번, Y는 짝대기 해서 weekly 였습니다. Weekly가 주간이라는 뜻이고요. 요거는 스케줄 못 읽어서 발음기호 봐야 된다 그랬죠? Weekly schedule입니다. 자, 이 단어는 주간 계획, 스케줄이 계획이라는 뜻인데요. 26일부터 뭐 1일까지 일주일, 7일 동안의 계획을 짜는 거, 이걸 weekly schedule이라고 하죠. 다음은 어떤 뜻인 것 같아요, 여러분? Lose weight. 맞아요. 체중을 줄이다 라는 단어네요. Lose weight. 그래서 lose가 뭐 해버리다? 잃어버리다 라는 뜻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weight가 몸무게니까 몸무게를 잃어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체중을 줄여야 되겠죠. Lose weight 였습니다. Lose weight, lose weight. 다음은요, everything입니다. 여기 보니까 온갖 것들이 지금 떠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지칭하는 단어가 everything이었어요. 누가 세요? 애가 세요. Every. 그 다음에요, thing. 여기 번데기 소리니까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 통과하면서 읽어주세요. Everything, everything. 이렇게 쓰면 S 같잖아요. 그쵸? Sing 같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씁니다. Everything, everything, 모든 것. 다음은요, make a mistake, make a mistake 예요. Make랑 a랑은 따로 있지만 발음을 함께 해주세요. Make a, 그 다음에 mistake, mistake. 아, 나의 실수 하면서 이 애기 보세요. 실수하다 라는 표정으로 저 실수했네요 라는 표정이죠. 실수하다, make a mistake입니다. 다음은요. 이 친구 뭐예요? 너무 걱정돼요. 누가 집 나가서? Worry가 집 나가서 worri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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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되는. 다음은요. Anxious, anxious.
애가 그거 쉬어가지고 불안하대요. 저거 앵두나무가 쉴까봐 anxious 불안하다. 이렇게 <laughs> 외워볼까요? 이건 초조한이라는 뜻으로 외우셔도 된다 그랬죠? 이 친구 초조해 보이나요? 헉, 저거 못 먹으면 어떡하지? 초조해 보이죠? 그 다음 너무 긴장돼요. 위에 올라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할 때 이거 어떻게 외우기로 했냐면 좋아하는 nervous 사실 다르지만 에서 만나서 너무 긴장돼요 라고 했습니다. Interview, interview 라고 되어 있네요. 어떤 것 같으세요, 여러분? 이 사람이 질문하고 대답하는 면접이죠? 네, 맞아요. 면접, interview입니다. interview, interview. 요때 여러분 발음 기호 보는 법 살짝 알려드리면 요거 세게 읽으라는 뜻이었고 이거 T가 E가 거꾸로 돼가지고 R이 거꾸로 이렇게 획가닥 넘어간 건 굴리는 소리를 넣으라 그랬죠? 그래서 IN은 in이라고 읽고 그 다음에 T는 TH잖아요. 여기에 E가 거꾸로 되면 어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R이 이렇게 누웠으면 굴려주시고 털, 아이고 털났다 할 때 털이 아니에요. inter, ter 굴려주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V가 V, 비읍인데 여러분 기호에서 J는 Y처럼 짝대기예요. 뒤에 나오는 글자에 획을 하나 더 그어주면 되는데 뒤에 어떤 소리가 나냐면 우라는 소리가 나거든요. J가 있으니까 U가 된 거예요. 그래서 길게 읽어주면 in을 세게 읽어야 되니까 interview, interview입니다. interview 뭐예요? 면접입니다. 오케이, 다음 단어 이거는요. C가 거꾸로 돼 있죠? C가 거꾸로 돼 있는 건 약간 O와 어 사이에 어, 어, 턱 빠진 소리 내주시면 돼요. 어를 길게 어 하고 DI는 D 여기 세네요. D 그 다음에 이렇게 긴 S는 이렇게 션으로 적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러분 얘는 시옷으로 적고 뒤에 이 거꾸로가 어였죠. 여기에 획만 하나 더 그어주면 돼요. 시옷에 획 그어주는 게 긴 S. 그렇게 외워도 되고 아니면 TION이 션이라고 항상 소리 난다 그랬죠? 그렇게 외우셔도 돼요. 그러면 addiction, addiction, addiction 이런 소리가 날 거예요. 사진에서. 그래서 뭐 오디션 보는 자리인가 봐요. 그림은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이거는 사진이 안 나왔네요. 사실 여러분 좋아하시는 미스터 트롯의 그 사진 넣었는데 이건 뭐냐면 perform, perform 뭐 하다, 공연하다예요.
여러분 PER이니까요. 뒤로 넘어가 주세요. 햇가닥 어고 이거 햇가닥 넘은 거는 per 굴려야 되죠. 그 다음에 F는 피읍, 거기에 요거는 턱 빠진 O 소리, 그쵸? 거기에 햇가닥 누웠는 건 굴리는 소리를 내다가 M은 무조건 받침 가야 되니까 per, per 한 다음에요. form, perform, perform 이런 소리가 나요. 한글로 적어놓고도 뭐라고 읽는지 대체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세요. <laughs> 그냥 따라 읽으려고 노력해 보세요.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배워볼 텐데 여러분 이거 지금은 화면을 가려놓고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영어만 보시면서 timetable 뭐였죠? 시간표 이렇게. 지금 저는 제가 이렇게 가린다고 해도 이미 시간표인 거 보셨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퀴즈로 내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복습할 때 손으로 한글 가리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timetable 뭐라고요? 시간표. 두 번째는요, decide, decide. Decide는 뭐예요? 결정하다. 맞아요. 세 번째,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다. 세 번째, suggest, suggest. 뭐하다? 제안하다. 다음은 weekly schedule, weekly schedule. 무슨 계획? 주간 계획. Lose weight, lose weight. 뭘 줄여요? 체중을 줄이다. Everything, everything. 뭐예요? 모든 것. 다음, make a mistake, make a mistake. 뭐 하다? 실수하다. Worried, worried. 걱정되는. Anxious, anxious. 불안한. Nervous, nervous. 긴장되는. Interview, interview. 면접. Audition, audition. 오디션. Perform, perform. 공연하다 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배웠던 단어들 복습하실 때는 한번 앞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다시 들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돌려가지고 들을 때는 화면 보지 말고 소리만 듣는 거예요. 소리만 들어서 이 단어가 무슨 뜻이었지? 라고 내가 머릿속으로 연상을 해보는 거죠. 그럼 뜻이 외워지면 스펠링은 좀 더 빨리 외워져요. 그러니까 뜻과 발음을 먼저 외워놓은 후에 여러분 단어를 외우시면 더 오래 기억나고 더 <clears throat> 빨리 외워지지만 단어는요, 당장 우리가 쓰는 말이 아니니까 금방금방 잊어먹게 되어 있어요. 아, 돌아서면 까먹는데요는 여러분에게만 해당되는 일이 아니라 저도 그렇고요. 지금 배우는 애들도 돌아서면 까먹어요. 다 외워놓고요. 그러니까 낙담하지 말고 오늘 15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꾸로 돌아갈 테니까 여러분 발음 듣고 뜻 말해보세요. Perform, perform.
What happened here? Okay. Audition, audition. 무슨 뜻이에요? 오디션. Interview, interview. 뭐였죠? 면접. Nervous, nervous. 좋아, nervous에서 만나니까 긴장되죠? 오케이. Anxious, anxious. 앵두가 쉴까봐 또 불안하죠? Anxious, 초조한. Worried, worried. 이거는 worry가 집 나가서 걱정되는 거. 오케이. Make a mistake, make a mistake. 이 친구 표정 보세요. 아, 나의 실수, 실수하다. 그다음 everything, everything. 뭐예요? 모든 거. 다음 lose weight, lose weight. 뭘요? 체중을 줄이다. 몸무게를 빼는 거죠. 그 다음에 weekly schedule, weekly schedule. 무슨 계획? 주간 계획. Suggest, suggest. 이거 보라고 제안하다. 오케이. 다음 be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다. Decide, decide. 결정하다. 마지막 timetable, timetable은요, 시간표였습니다. 총 15개의 단어 여러분 목요일까지? 아, 금요일 날 제가 다시 영어 수업할 거거든요. 그때까지 15개의 단어 하루에 2번 이상 꼭 노트에 쓰면서 공부해 보세요. 그래서 꼭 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클래스 카드라는 걸 이용해서 단어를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게 된다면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